요즘 테슬라 주가가 한 달째 지루하게 횡보를 하고 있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800이 깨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
음, 음, 음. 게다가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는 그게 호재인지 약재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그랬잖아.
음, 음.
그래서 최근에 테슬라를 매수하신 분들은 고민도 많고 갈등도 많고 그러실 것 같아.
많이 흔들리실 거야. 음,
그래서 우리도 2015년에 테슬라를 매수하고 나서 2019년까지 지루한 시간을 보냈었지.
뭐 4년 동안 거의 횡보를 했었지.
어, 그래서 그때 그 지루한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보냈는지 그 경험을 나누면 이 시기를 현명하게 이렇게 잘 지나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응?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네. 우리는 2011년에 벨기에에 왔어.
음,
그래서 이제 그 벨기에에 와서 정착하는 과정에서 우리 이제 한국에 있는 집을 팔았지.
음,
응. 한국에 있는 집을 팔고 그 돈을 가지고 와서 벨기에 집을 샀는데 다행히 이제 벨기에 집값이 한국 집값보다 싸가지고 거기서 차액이 남았었어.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유자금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는 이제 그걸 들고 은행에 갔지.
음, 음, 음.
음.
이전 계좌들을 살펴보니까 10번에 걸쳐서 샀더라고, 테슬라를, 주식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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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어느 시점에서 테슬라를 사왔는지 그 과정을 우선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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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테슬라 주가 차트가 테슬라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한 이후로 우리가 테슬라를 최초로 매수한 2015년 6월 4일 까지의 주식 차트인데, 앞에 차트를 보면 2013년까지 그때도 이제 계속 횡보를 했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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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음,
한 5달러에서 7달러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것도 지루하게 횡보를 했었고, 2012년 6월에 테슬라 모델 S가 이제 딜리버리가 시작됐고, 그래도 뭐 크게 주가가 변화가 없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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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그러네.
물론 이 시기에 이제 주식을 투자를 해서
음,
지금까지 버텨온 사람들도 많아.
음,
그래서 이 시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이제 진정한 초기 투자자들, 모델, 어, 뭐,
그 당신이 좋아하는 그 유튜버 데이브드리 같은 사람들.
음, 데이브 리 같은 사람이 이제 이때 뭐 보통 6달러 이 정도의 이제 올인을 해서 뭐 지금 이제 100배 이상의 수익을 받은 사람들이고, 음, 우리는 이때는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몰랐었고, 그래서 이때 투자를 하지 못했고, 어, 2013년 1, 4분기에 테슬라가 창사 이래 최초로 분기 흑자를 달성했었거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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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00, 어, 한 120배, 130배 먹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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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는구나.
그래서 이제 2013년 5월 이후부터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2014년 7월까지 한 10배 미치진 못해 거의 10배가 올랐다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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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음, 음.
어, 어,
그리고 이제 오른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에 2015년 6월에 우리가 은행에 가서 주식을 사겠다라고 한 거지.
어, 어. 은행에 간 거지. 음,
근데 그때는 나도 뭐 주식 차트나 이런 걸 뭐 모르는진 않는데 이상하게 테슬라를 사겠다고 갔을 때는 테슬라 차트를 보지 않았어.
음, 음. 아, 그럼 그날 처음 본 거야?
그날에 이제 은행 가서 처음 봤지, 차트를.
어,
근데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눈이 완전 먼 거지.
<laughs> 그치. 테슬라의 눈이 먼 거지. 어, 음,
그때 눈이 멀어가지고 뭐 차트건 주가건 상관하지 않고 가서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그때는 좀 눈이 멀었었던 것 같아, 실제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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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우리 은행 담당자가 아, 이거 아니야.
아, 그때 처음 차트 보여줬을 때 나도 그 차트 보고, 어, 이거 너무 많이 올랐는데 그런 생각을 했지.
음, 음, 음.
근데 이제 당신이 사겠다고 하도 하니까 그냥 놔뒀지, 일단은.
그리고 이제 음,
응,
그래서 뭐 2013년 1분기에 흑자를 달성했지만 그 이후로 계속 이제 또 적자를 내기 시작했고 하지만 주가는 10배가 올라 있었고 또 시장에서는 거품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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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그때도 이제 그 공매도 세력이 공매도를 많이 치고 있었고 그러니까 은행에서 좀 기다려보자.
응, 응, 응,
차라리 펀드 같은 거 안정적인 걸 들고 테슬라는 사지 말라.
응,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제 조금 그래도 사겠다 해서
응, 응. 그래갖고 발만 살짝 담갔지.
그래서 이제 일정 부분 샀어.
응.
그래서 처음 이제 2015년 6월 4일에 샀고 사고 나서 한 달 동안 주식이 조금 올랐어. <laughs>
<laughs> 다행이구만.
그래서 이제 주식이 한 50달러에서 한 뭐 53달러 이 정도까지 좀 올랐고 한 달 후에 아 그래서 역시 내 생각이 맞구나 하고 이제 또 2차 매수를 7월 7일에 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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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이- 그때 이제 53달러 정도에 두 번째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한 달이 또 지나니까 다시 이제 처음 샀던 가격보다 내려갔어.
어. 약간 비싸게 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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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빠졌네?
그래서 똑같은 수량을 또 그때 샀고 그 다음에 8월 말에 또 한 번 샀고 그래서 네 번에 걸쳐서 6월, 7월, 8월에 네 번에 걸쳐서 똑같은 수량을 매수를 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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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음.
근데 그리고 나서 주가가 6개월 동안 빠지기 시작했어.
그래서 2016년 2월경에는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어.
어. 반토막 났네.
거의 반토막이 났었고, 그때 이제, 아, 가장 많이 흔들렸었던 때야.
어, 어, 어,
야, 이거 내 생각이 틀리는 거 아니야. 음.
어,
그렇지만, 그때 이제 또 추가 매수를 했어. 그래서 30달러 보다 낮은 가격에 그때 이제 추가 매수를 했고, 다행히 소위 말하는 이제 V자 반등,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급격하게 올라가서 마음의 안정을 금방 찾을 수 있게 됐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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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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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5월 달에 다시 40달러대가 되어서 또 추가 매수를 했고, 음, 그다음에 6월 달에 한 번 더 매수를 하고, 6월 말에 또 한 번 해서 매수를 해서 뭐 40달러대에 또 계속 매수를 했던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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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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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9월 달에 한 번 해서 2016년까지 9번에 걸쳐서 매수를 했어.
음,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테슬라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다고.
음, 어, 어,
음. 오르기 시작해서 아, 이제 오르는가 보다 했는데 2017년 이제 7월까지 거의 두 배,
음, 어, 어,
뭐 두 배까지는 아니었지만 거의 두 배까지 80달러 정도 근처까지 갔기 때문에 뭐 한 7, 80%의 수익이 나기 시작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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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참 좋았지.
그래서 괜찮다.
음, 음,
이제 이런 식으로만 올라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또 2017년 7월부터 2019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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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월까지 60달러에서 70달러를 왔다 갔다 하는 횡보, 1년 6개월의 횡보를 또 있었고, 그 횡보 과정에서 좀 깊게 빠졌을 때 또, 그때는 한 번 샀어.
음. 횡보장. 어, 횡보가 있었지. 어, 어, 어. 한 번 샀지. 응, 응, 응,
그때는 이제 마지막 이제 추가 매수를 2018년 10월에 했었네.
응, 응. 했지. 응,
음. 그래서 이제 10월에 매수를 하고 다시 12월이 되면서 다시 70달러대가 됐는데 또 2019년 그 상반기에 주식 시장도 별로 안 좋았고,
응, 응, 응. 그래.
음,
그래가지고 또 한 번 빠지지. 또 한 번 쭉 미끄러지지.
그리고 이제 1분기 실적, 2019년 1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실적이 별로 안 좋아서 주가가 쭉 빠져서 다시 40달러 이하로 내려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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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빠졌지.
그래서 2019년 5월에 보면은 40달러 이하로 빠졌기 때문에 우리가 평균 매수가가 44달러여서 2019년 그러니까 4년이 지난 후에 수익률은 마이너스.
응, 응, 응.
그치. 아, 정말 절망이었지, 절망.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이제 4년 후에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 됐었어. 그때.
음. 당신은 그 4년을 어떻게 버텼어? 무슨 생각을 가지고?
내가 이제 조그만 수익을 바랬으면 사실 못 버텼을 거야.
음, 음, 어, 어,
음. 근데 우리가 그 테슬라를 매수하기 시작할 때가 40대 중반이었고, 뭐 그 여유 자금이 큰 돈도 아니었지만 또 작은 작은 돈도 아니었고 그렇지만은 이제 뭐 그 돈이 없어져도 우리 삶에 큰 뭐 영향이 있거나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고 먹고는 사는 데는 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게 이제 뭐 100% 수익이 난다고 해서 하더라도 뭐 크게 우리 삶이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처음부터 나는 이제 목표를 크게 잡았었어.
음, 음. 또 작은 돈도 아니었지. 응, 응. 그 사람, 음, 음, 먹고는 살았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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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10배, 20배.
그래야지만, 응,
그러면 뭐 이런 그 수익이 우리의 삶이나 앞으로 미래에 큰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고, 약간의 영향.
응, 응. 거기에 어떤 영향을, 응, 응, 응. 약간의 영향, 응, 응,
뭐 그리고 그 수익을 달성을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처음에 가졌던 목표가 10년 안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작은 흔들림에 크게 이제 영향을 받진 않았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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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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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도 순간순간 기분은 나빴을 거 아니야.
기분은 좋지 <laughs> 않았지. 물론 이 주가가 떨어지고 횡보를 하면 지루하고 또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그런 거는 있었지만, 내가 어떤 매도를 하거나 뭐 이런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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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당신은?
나, 나는 일희일비하잖아, 여보.
음,
당신도 알다시피.
음,
그리고 당신한테 표는 안 내도 일희일비를 했지.
음, 음, 음.
혼자. 그래도 나는 테슬라보다 당신을 믿어서 그냥 놔뒀던 거야, 여보.
어, 그래?
음.
다행이다, 테슬라가 올라서.
어, 당신은 복도 많아.
<laughs> 음,
어, 돌아보니까 참 지루한 행보였어.
음,
그리고 심지어 그 하락하는 구간도 있었잖아.
음,
그것도 지나왔는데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못 한다고?
음, 음.
음. 지난 한 달간의 횡보가 너무 지루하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야.
또 지루하게 느껴지지? 날씨 탓이 아닐까?
어? 겨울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하지만 항상 이렇게 드는 생각이지만 이 조정이 짧게 끝났으면 좋겠어.
음, 음. 나도 그래. 내일 당장 끝났으면 좋겠어. <laughs>
맞아. 이게 금방 지나갈 거야.
음.
음.